한방의 다이어트 닥터루트 조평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이 먹어도 살찌지 않는 다이어트, 키토제닉 다이어트입니다. 키토 다이어트라고도 하죠. 케톤이라는 물질을 활용해서 우리 몸을 대사를 하게 만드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석유를 떼지 않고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해서 우리가 발전을 하고 활용하듯이 우리 몸에서도 케톤이란 물질들이 어떻게 보면 대체 에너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적은 환경에서만 이 물질이 반응에 참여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는 것 중에는 채식주의자, vegetarian들의 다이어트 방식들이 그렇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키나와 식단이라고 흔치는 않지만 이 방법들이 새롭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도 한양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인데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지방을 적게 먹는 다이어트가 옛날에는 그게 또 몸에 좋아 이렇게 알려져 있었는데, 상대적으로 지방을 많이 먹는 식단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체중 감량에 압도적으로 효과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는 특히 한국인을 대상으로 유효했기 때문에 외국인을 상대로 했던 연구들보다 더 의미가 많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중해식 식단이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에는 레스베라트롤이나 안토시아닌 같은 폴리페놀 성분들이 들어가는 식단을 대표적으로 지칭합니다. 보라색을 띠는 음식들이라고 알려져 있죠. 대표적으로 가지, blackcurrant라든지 아로니아, 레스베라트롤 같은 경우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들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고 블루베리나 땅콩 같은 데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내가 회식에서 술자리에서 지중해식 식단을 조금 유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이 둘 다 풍부한 건 레드와인이 가장 많은 걸로 알려져 있어서 한 잔 정도만 그렇게 드실 때는 허용됩니다.